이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. 10시부터 12시까지, 그 다음에 저희 11시 반 정도에 그때 그냥 마무리하고 나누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모임은 저희가 작년 여름부터 시작을 했고, 오늘 제가 해야 할 내용은 제가 시간 관리와 기록합니다. 기록을 대학생 때부터 해갖고 지금 계속 이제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. 기록에 진심인 사람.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강의안 같은 거 만들고 있어요. 이거를 기록하면 삶이 진짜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눠주시면, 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 오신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? 오랜만이에요. 네, 오늘 무슨 활동 하실 건가요? 무슨 책 읽으실 건지 혹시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좋은 활동 되시길 바랄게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처음 뵐게요. 어떻게 이 모임에 참석하게 되셨나요?
아, 책 같은 것도 꾸준히 읽어보려고 하고 있고 새로운 것도 해보고 싶어가지고.
아, 네. 그렇군요. 네, 오늘 무슨 책 읽으실 건지.
두 번째 산이라고 하는데 다 못 읽어가지고 빌 게이츠가 추천한 책이라고 하면서 그
아, 굉장히 두껍네요. 아, 그래요? 소설인가요? 네, 멋지십니다. 두꺼운 책. 네. 혹시 뭐 최근 들어 다시 시작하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시다면, 오늘 네, 진짜 오랜만, 이렇게 축하드려요. 기쁜 소식. 잘 지내셨죠? <laughs> 잘 지내고 계시더니 이제 이직한 지 얼마 안 돼서 바쁘시고, 이게 와, 진짜 2개월 동안 버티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, 오늘은 어떤 활동을? 그럼 이따가 11시 반에 다 같이 얘기하고, 네. 느낀 점이나 뭐 소감이나 다 좋습니다.
뭐 개인주의와 자유주의의 폐해에 대해서 좀 설명하고 헌신, 뭐 도덕적 기쁨, 뭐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다, 뭐 그런 내용이더라고요. 근데 뭐 높은 수준의 인생, 뭐 품격, 직업, 결혼, 뭐 신앙, 뭐 공동체 이런 거 중요한데 그런 것들에 대한 자세한 내용
삶은 혼자가 아니라, 네, 감사합니다.
함께이다.
<laughs> 아, 그러셨군요. 네, 근데 그 책은 어떻게 읽게 되신 거예요? 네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저희 마무리하고 자연스럽게 다음에 또 뵐게요.